아.
그치, 이런, 이런, 이런 판이 이제, 이런 판 풀어나가는 게 탱커가 할 맛이 나지.
근데 솔탱인걸.
케이디에이 우승했네.
와우.
어, 설마? 이렇게 빠른 매치?
리버보드.
아, 오쉣.
쉣.
누군데?
<laughs>
아. 아.
아님, 상대를 위해 우리도 기똥찬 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나, 나
근딜 팟?
근, 오근딜?
기똥차게 탱커를 괴롭힐 수 있는, 아,
그럼 나 근딜한다?
고고고고고고.
아, 아 진짜 오근들? 차성님 괜찮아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빨리빨리빨리빨리 빨리.
일 초 남았어. 아, 괜찮아. 한 명까진 괜찮아.
아니, 이게 뭐라.
다시
한 명까진 괜찮아.
<laughs>
도일 그 와중에 도일인 것도.
쟤네 뭔데?
야, 저기 종점으로 왔는데?
아, 로라스 눌렀는데 제일 나왔어.
야, 조졌는데 우리?
야, 이 인정머리
레베카 에반데?
상대 삼탱 안 한다며, 이 새끼들아.
없는 놈들아.
걔 열심히 픽해왔잖아. 어쩔 거야 이거. <laughs>
아, 그냥 토마스 할 걸 그랬네. 아,
야, 우리 바로 막자. 막으러 가자.
오케이, 오케이.
전 타워 칠게요. 공도일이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벨전 할걸.
지호님, 타워 밀고 애들 안 죽으면은 더 밀어, 더, 더 들어가세요.
어, 그냥 바로 위로 올라갈 거야.
아니, 테이까지 벨저 했으면은 <laughs> 홀든 삼형제 나오는 거 아니냐고.
벨전 할 거야.
아,
아니,
나 벨전 할 걸 그랬어.
로라스 하려고 했던 건데.
혈아, 점, 혈아, 너 점점 닮는 것 같아.
성냄새.
아, 이거.
그래서
나도 나도
냄새 날 것
들어가려고.
전판에 살짝
같아.
뭔 소리야.
느꼈어.
뭔 소리야. 나는 애초부터 근딜 유저였어.
근데, 현류시인님, 풍류를 좀 아시는군요. 원래, 원래 이런 거 해줘야 된다고.
아, 역시 시인이다.
<laughs> 아, 역시.
시인이지.
인정 인정.
쉣.
달을 보, 역시.
아 근데 아까 전판부터 살짝 느꼈어. 어, 혈무시인님 자격 조건이 점점 <laughs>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아니야, 야, 아직, 아직이야. 아직 인성, 아직 안 돼. 인성이 너무 발라.
더 좋은 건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우리 오탱하자 해놓고 지만 트리비아 했대. <laughs> 뭐 하는 놈이야 이거.
얼마를 받고 있어?
어이가 없네.
진짜 개웃기네.
사탱이냐, 설마?
아 에반데? 우리가 불리한데 그럼.
온다, 온다.
아니야. 창과 방패의 싸움에선 창이 이겨.
얘네도 막으러 간 거 아니야.
내가 먼저 들어갈까?
높이기 가능? 높이기 가능?
나?
아니 아니 아니.
어둠 드리운다.
엘리저 방.
뒤에 레베카 온다.
레베카 레베카 여기였어.
어, 나, 나 타워 들어가.
어림도 없지, 이놈들아. <laughs> 너네가 진정머리 없는 놈들.
소용없어.
내 레베카 옆에 티모시.
흩어져라.
내가 실패. 크게 하는데?
아! <laughs> 나 방금 하늘에서 틀비랑 눈 마주침 똥사람.
도망쳐봐.
<laughs> 지풍 썼는데.
내가 고작 이런 곳에
죽어라, 까마귀. <laughs>
아, 아니, 퇴비 변이 없음.
하면서 들어가면 나 들어가. 아, 내가 먼저 들어갈게.
퇴비 변이 없음.
일단은 킬 일도 없음.
쉣!
와!
아, 내가 다 막았는데.
있구나. 내게
아, 아니,
아, 근데 아까 에바가 안 죽었어.
싸움이 되길 바래.
자리, 어, 자리가 애매해가지고.
우리 도희 너무 평온한데?
얘들아, 우리 지금 봐. 우리 오 번 긋고 있어.
<laughs>
<laughs>
응.
아, 개꿀잼이네. 씨. 어?
가자.
야, 너 못 빠져나오면 빡빡, 그래.
사성님이랑 게임할 때 이런 걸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쉣.
나 트리비아 노려간다.
확실히 티비를 놓치면 좀 빡세.
와, 이게 여기 왔다고?
둘 높여놨어.
이거, <clears throat> 이거 포커싱 개 잘해야 된다, 우리.
나 돈다. 버텨? 버틸 수 있어?
어.
또 좋은 건
죽어. 이제 죽었어.
아, 까비. 나 죽었어.
나가진다. 나가진다. 나가죠.
아, 그래도 죽어.
아.
나이스. 진짜 사탱인가 그래서?
저기 엘리사 방 맞고. 다 방 맞는 것 같아.
틀빈 노, 틀빈
틀비만.
원, 투.
들어온다. 나이스. K 한 번만 빼고.
저항해도 소용없다.
음,
에바를 살려줘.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너, 너 죽어?
도움!
이건 또 뭐야?
티모시. 티모시 개딸피.
얘 왜 이거 또 있어요?
아이고, 죽었네.
흩어져라. 갈라버려.
피 없어요.
여기 엘레나.
야, 야, 야!
이게 맞냐고.
빼야겠다.
아이고, 시간 됐다. 엘레나 쳤었네. <laughs> 도일은 뚠뚠 오늘도
우리 맞았는데 근데 여기에 탭이에요?
아니야.
괜찮아. 나, 쟤는 난 밑으로 내려갔는데 난 안 내려갔어.
야, 혈아, 이거 우리가 leveling 잘해야 될 것 같지?
어, leveling을 좀 잘해야겠다. 지금 레벨이 낮아서 딜이 안 나와.
우리 도희는 leveling 잘하고 있어.
어.
트롭 돌, 돌 준비함?
어,
트롭 돌 준비함?
가, 가, 가.
버려졌다.
나 들어가. 내가 먼저 들어가.
빨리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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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마, 나 막혔어, 막혔어. 나이스! 티모시 가요?
아니야, 안 죽은 것 같아. 나이스.
저기야.
나 에바 보는 중.
갈라버려.
여기 뭐 하나 갇혔는데?
좋은 기회를 주지.
뺏겼다.
아깝네.
아, 에바 낙생 안 되네.
도망쳐봐.
뭐야, 이거 레베카였어?
어.
빼야겠다. 이거 탭이 비행?
빠지자. 우리 이 번 교체.
탭이 비행?
비행 어디 갔어?
우리 또 타고 있는 것 같아. 타워 찍을 때.
아니, 어,
<laughs>
근다 키고 자기.
레베카 눕혀. 레베카 진짜 극탱임. 조심하셔야 돼요.
쟤 다탱이야, 이제.
아니, 너무 아파. 아, 나 노피구나.
카운터 있어요?
몸으로 알면 되지. 안 돼!
쉣.
나의 형제.
아, 죽었어?
잘 가시게.
아유.
트웨비 암살단 뭐지?
쉣.
우린 개인주의다.
트웨비 암살단, 트웨비 암살단 뭐지?
그렇다.
아이, 오른쪽으로 가네.
어, 사람한테 토스 써보고 싶은데.
형제로 받아주지. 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
아, 상대가 레베카, 에바, 티모시런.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진짜 근딜,
반.
앞에 있다.
근딜 둘이 생각하는 거 똑같은 거 봐.
갈라버려.
거의 트웨비. 제 옆에 레베카가!
레베카?
괜찮아, 괜찮아. 옆에 에바.
아, 왜 안 맞아? 아.
아, 이게 왜 안 맞아?
큰일 났다. 앞이 보이지 않아.
빠지자.
눈뽕.
흩어져라.
눈이 보이지 않아. 까비. 이걸 도망가. 뒤에 못 쫓아오고.
에바.
에바 까비. 위에 있다. <laughs> 아직 안 내려왔다.
으아! 형 탔을걸.
뒤에 너- 넘어와요. 까마귀 뒤에 레베카.
소용없어.
너무 아프고.
저기야.
아, 엘리셔 공이네.
카운터 빠지고.
카운터 빠지.
카운터 앨리스 공이야?
어.
어둠에 드리운다.
야, 빠졌어.
엘리셔 일.
흩어져라. 도망쳐봐. 갈라버려.
비엔.
아,
저기야.
아, 왜 에바가 여기 봐.
비행이에요. 레베카 앞에. 아이고, 까마귀.
일부러 맞은 거야.
아, 씨, 레베카 때리려고 했는데 에바가 나오네.
조심하세요. 옆에 조심하세요.
흩어져라.
와, 졸라 아파.
제 거야.
레베카 일장이네. 다 개피. 에바는 불피일 듯.
네.
아이고, 티모시 왔네.
일 평? 가져가서 일 평?
<laughs> 진짜.
일 평, 일 평, 일 평.
제가 잡기로 먼저 맞을. 아니, 저 새끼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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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금
내게 가치
타워딜, 타워딜.
일 평 할 때가 아니라
있는 싸움이 되길 바래.
여기, 여기 졸라 잘 비비고 있는데.
나한테 와줘.
이게 뭔 일이야?
일 평할 때가
이걸
뭔 얘기 이씨지?
이걸 어쩌다 그렇게 됐어.
아, 나, 나 홀딩 중이었다고!
갈라버려.
우리도 홀딩 중이었어.
맞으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까부터.
맞아, 우리도 홀딩.
뭐가 오케이야, 진짜.
와, 이- 납득, 납득. 솔직히 일 평은 못 참지.
흩어져라.
옆에 탭이 있어요, 중앙. 한번 끊어드릴 수는 있는데.
소용없어.
살려줘. <laughs>
천벌 받았어.
도망쳐봐.
그렇게.
그 앞에 틀면다.
야, 근데 우리 우리 에바는 에바는 안 돼.
더 좋은 건?
에바는 전판 레이팅이었단 말이야.
근데 제가 보니까 어쩔 수 없어.
맞아.
흩어져라. 저항해도 소용없다.
티모시가 좀 아파.
그렇다면 티모시로 해야지.
아, 이게 맞다고?
가란다 일무스. 어 뭐야 질풍참.
<laughs> 김올라 했는데 잘못 누르.
저기야.
홀리 쉣!
라이더 어딨어?
갈라버려.
오, 야!
야, 이 멍청아!
저기야.
나이스.
아, 님들 뭐 하는 거예요?
앞에 레베카.
약해.
트리비아 하늘.
야, 뺐어, 뺐어, 뺐어. 이럴 것 같아.
도망쳐봐.
나 엘리셔 볼게.
흩어져. 방해꾼은 사라져라.
그럼 내가.
엘리셔 왜 이렇게 따스하네?
개판이야, 개판 진짜.
나이스, 나이스.
내가, 내가
이번 극장.
도일은
이렇게까지 하는데, <laughs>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진짜.
돌 박아, 돌 박아.
얼마를 받고 있어?
도일 타워 치러 간다.
안 팔려면
<laughs> 도일은 타마쳐 사람 치마.
갈라버려.
어딜 감히.
아, 회피 떠 계속. 치명타가 안 떠.
어, 슈퍼 나이스.
회피 뜬대. 치명타가 안 떠.
나도.
아, 까비 분리 더블 했다.
갈라버려. 흩어져라.
<laughs> 레베카 멘탈 터졌다.
왜 쓸모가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저기야.
오, 씨발 깜짝아. <laughs> 야, 친구야, 안 아프냐?
갈라버려.
아이, 참.
크로.
도일은 아무것도 몰라.
어, 쉣! 어, 쉣!
어둠. 드리운다. 크로.
어디, 어디, 나는 누구? 나이스 까마귀!
와, 씨. 저거 엘리셔가 그거 한 번 한 거 갖고 이렇게 되네.
갈라버려.
돌면 아니야. 이거 돌면 안 돼. 난 돌면 죽는다.
어.
갈라버려.
아, 내 거.
님은 바로 누르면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에바 잡으러 간다.
내가 뭔 공방을 하고 있는 건지 오인을 하고 있는 건지.
내 거 어딜 노리려고. 이거.
도일 맞으면서 가는 것 봐.
오늘 도북이.
<laughs>
저기야.
그냥 따라간다. 근데 웃긴 거, 도일 노티. <laughs>
방해꾼은 사라져라.
근데 안 죽어.
친구들 또 기권하려고 저러고
멘탈 나갔다.
더 좋은 건?
나가 나가겠어.
엘리셔 이 장 일 모 이셔. 아, 이 장 일 모 이셔, 이셔, 이셔로 그렇게 단단.
어, 엘리셔, 엘리가 근데 포지션이 방포일걸? 아, 뭐 이상한 포지션일 텐데?
어, 방포 맞네.
크로.
<laughs> 트리비아 그 와중에. <laughs>
<laughs> 테리는 왜 딜러 했냐? <laughs>
약간 없.
맞아, 나 도일했는데. 원래 토마스 할 거였어.
그니까 도일한 것도 웃겨.
<laughs> 아니, 롤라트 눌렀는데 도일 픽 돼가지고.
<laughs> 그 하고 많은 근캐 중에 도일이 나온 게 제일 웃겨.
<laughs> 진짜 짜증나. 왜 하필 도일 되냐고.
왜요? 지금 타워 잘하고 있잖아요. <laughs> 사람이랑 맞은 피
짜증나지 않겠다.
도일 leveling 봐.
혼자 달라.
<laughs>
혼자 달라.
혼자 다른 게임함. 알피지 좀. <laughs>
싸우러 간다.
흩어져라.
가운데로 들어가서 나온다.
어?
어?
절대 안 죽지.
제 변이 있냐?
자, 내가 물고 나왔어.
아, 반대로 가야겠구만.
갈라버려.
어? 괜찮나? 빼야 되겠는데.
우리 까마귀 죽는다.
소용없어.
오, 씨, 죽었어.
안 빼야겠는데?
나 죽었어.
빼야겠네.
빵!
툴은 뭐임?
몰라. 딴 데 가. 나 저거 먹을 거야. <laughs>
돌 호자 암살?
아니, 호자 암살 안 돼요. 이거 방, 방셋이어서 호자 암살 안 될 것 같은데?
참철에 초스 박자고?
아이, 저쪽 갔어 이미.
헬비 나 간다.
어, 트루, 에 호자가 저쪽으로 갔어.
와, 나이스 테이.
존나 뛰어올 것 같은데 도일 낙하하는 것도 괜찮은데.
안돼, 지원이다.
간다 간다 간다.
아니야, 지원, 우리도 지원 있어.
죽지만 마라.
아니, 손절했는데?
물려도 돼.
<laughs>
<laughs>
<laughs> 우리 도일 초스각 보는 중.
와.
발버둥 낼 때가 되었어.
나는 도일을 살리러 간다.
아, 아직 피 많네.
될 것 같은데?
죽여! 다 죽여.
에바, 틀비, 엘리셔 다 저기 옆에 있다.
야, 개딸피 개딸피 트롭 개딸피 먹혔다 이거. 먹혔어 먹혔어 먹혔어.
이거 뭐 공격 있잖아.
뭐야, 실 전지였나?
그냥 해.
공치.
공치잖아? 그냥 싸워.
그냥 해.
반작?
<laughs>
반작. 반작 꺼내줄게.
너희들끼리 잘해봐.
이걸 물림.
야, 반작 꺼내준다니까?
아, 어쩌라고.
쉣.
난 탐철 없어.
저기야.
비행 비행
블링크 없음.
틀비 하늘.
블링크 없음.
비행.
음.
이걸 찍겠다.
골목으로 피해.
까마귀.
갈라버려.
살겠는데?
바이바이.
아, 죽었네.
질풍 맞고 날아간 거라 살 수가 없.
데들리 시프트도 맞았어. 이거 올 것 같은데?
오른쪽에 있다.
오지 않을까?
오른쪽에 있다.
맞다.
크로. 저항.
소용없다.
약해. 갈라버려. 크로.
어, 기어 태워, 기어
얘네 법.
사라져라.
태워보는 자.
기어, 기어, 기어. 야, 기어,
아, 시인님 진짜.
뭐야, 기어, 기어.
그는 대체.
누구 머리에서 나온 아이디어야?
도망쳐봐.
아이씨, 죽겠다, 이거.
아,
아니. 도일 그 와중에 저거 부시고 왔냐.
일단 넌 죽고.
아, 원딜, 원딜, <laughs> 원딜 나왔어요, 님들.
기어 타워, 기어 타워, 이거. 야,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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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
됐다 됐다.
날란다! 둘, 가! 아, 낙했다.
낚였어, 립으로.
아.
아!
아.
어? 잡으면 인정. 월, 방금 뱀 가고 개구리였다.
응, 내 거.
<laughs>
말하는 거.
이미 항복했던 자는 살려준다.
아, 배 아파.
내게 가치 있는 싸움이 되길 바래.
전,
따!
형제로 받아주지.
티모시 잡아간다.
저기야.
그래.
아,
저건 또 뭔 일이야.
달려! 공격이야.
달려!
강해졌다.
어, 오른쪽.
어둠이
들이운다! 와, 씨, 얘네 나오는 거 봐.
에바는 살려! <laughs>
에바는 안 돼. 에바는 안 돼.
와, 이천칠백.
바이바이. 나의 형제.
에바 보내?
너,
에바
어.
에바는, 에바는 보낸다.
님들 뒤에 있어.
에바, 에바는 무시한다.
아, 나를 집으로 보내주네?
저기.
응? 네, 보내. <laughs> 트리피.
해놓고도 안 찍는데.
아, 너네 너무 웃겨.
아, 지금, 지금 이 속도라면 뭐든 다 피할 수 있을 것 같아.
호자, 호자, 호자. 들어가, 와이조. 야, 이거 잡을 수 있다. 나이스, 피했어. 나이스! 아, 그치. 그 속도는 되지. 살 수 있어. 포기하지 마.
살 수 있어?
살려줘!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버텨.
<laughs> 돌,
버텨. 일, 사,
진짜매!
돌 봐.
일, 사,
이 와중 타워 치는 도일.
쏘더 날아가는데.
대체 뭐야? 안 보여.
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
아니, 도일 죽어 나오면 어떡해.
들어가자.
데이야!
들어간 거지, 이거.
아니야.
아니잖아!
아니었습니다. <laughs>
<laughs> 이거 못 살 것 같은데?
저기야.
아, 살았어? 아, 아, 낚일 뻔했다.
타워가 사람보다 소중한.
그건 맞지.
아, 그래.
<laughs> 어. 감동적인데, 너는?
오른쪽 온다.
에바, 아뱀.
엘리셔 잡으러 갔다.
아, 배 아파.
에바는 보낸다.
저기야.
야, 공지다.
공지 들어갈 때 공지인 척 하면서 들어가야겠다.
흩어져라.
미친 생각.
난 죽었다.
방해꾼은 사라져라.
한 번만 살려주라, 얘들아.
죄송합니다.
버텨봐.
레베카를 잡았어요.
비행, 비행.
안 될 건.
집 싸야지. 아!
이거 엘로 찍는다.
꽤 쓸모가 있구나.
비행 여기 지금. 어. 먹어, 먹어.
끝일 거라 생각하지 마.
뒤에 있다? 뭐해?
안 죽어, 안 죽어.
바로 달렸어야지, 바보 같은.
그니까. 아, 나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어.
지나갑니다.
아니, 나 개웃겨.
이제 붙잡히실 것
나,
트럭 공지래요. 공지랑 토스 박아요, 그냥.
같은데요? 잡기.
나, <laughs>
뭐야? <laughs> 평타 세 명 좋았는데, 까비.
아니, 나 트루퍼한테 고구마 맞고 누운 거에 비행 맞았다? 이게 말이냐?
홀리 쉣.
쉣, 수어타워 날아가요.
탭이다.
틀비가 오네. <laughs>
도북, 도북, 도북.
안 맞았어, 이 와중에.
잡기.
아, 나도 잡기 썼는데.
아이고. 괜찮아. 아직 근데 안 끝났어.
아, 뭐야.
도망쳐.
죽었당.
없겠다. 툴은 뭐였더라?
실패는 죽음뿐.
트롭 공지.
아.
공지 초스 쓸 때 나도 공지한테 초스 써야지.
쉣.
<laughs> 뭔 소린가 생각하고 있었네.
형제로 받아주지. 내게 가치 있는 싸움이 되길 바래.
이미 뇌가 질겜 뇌가 돼버렸어. <laughs>
아, 이제 좀 봐줬더니 어? 슬슬 어?
저 친구들 희망을, 희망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반격 칠라 그러네. 어. 나 안 간다 오른쪽.
쉬우면 재미없지.
저항은 소용없다.
어.
이제 이제 찐으로 해야겠는데?
어, 난 진심으로 잡기 하고 있었는데.
갈라버려.
진심 아닌 것 같았나 보다.
에바 형은 나가 있어. 이 싫으면.
에바 형은 나가 있어.
안 돼!
야, 나 공지 막느라고.
나도 공지 막느라고.
근데 쟤네 피 다 없거든요?
네. 싸워도 돼요. 레베카 카운트 있다.
더 좋은 건
귀찮게 됐다.
쥐했다.
갈라버려.
와, 지렸다.
잡무한 것 같은데?
아니야, 그냥 님 지나갔어.
저기야.
나이스!
왜 거기로 빼는 거야?
다이무스 근데 언제까지 무쌍함? 뒤에 에바 있다.
흩어져라.
어, 다이무스 이성기 빨라.
보시.
에바.
아, 사원진이 맞아도 안 죽어? 아, 조지.
조지?
에바 살리고 레베카만 잡자.
일 평, 일 평, 일 평.
뭔 일평이야.
카운트 있지 않아요?
바이바이.
나쁜 녀석.
저기야, 갈라버려.
일 평, 일 평, 일 평, 일 평.
비행.
비행이야, 비행이야.
일 평, 일 평.
일평할 시간이 없어.
괜찮아, 괜찮아.
비행 잡기 할 사람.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비행 잡기 할 사람. 아, 씨발! <laughs> 레베카가 때려서 비행 잡기 못하네.
갈라버려. 흩어져라.
일 평.
일 평? 나도 일 평.
까마귀가 너무 세게 때리는데.
호자, 호잠살?
고고고고고고고고고. 썩 가는, 썩 가는.
이건 암살이라기보단 그냥 정직하게 죽이는 것 같은데.
이거 암살되면 그냥 대놓고 치는 거잖아.
틀비 어딨냐?
아직 안 내려온 건가?
나, 나
아니지.
아니, 아니.
틀비야 놀고 있어.
어?
드리운
아, 항복, 항복.
저기야. 요 쓸모가 있구나.
아.
아.
방금 뭐지, 다이무스.
흩어져라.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갈라버려. 이 정도면 뭐 괜찮아.
<laughs> 아니, 이거 씨발 주위에 빙글빙글 도는 거 봐라.
응, 너네 집 없어.
아.
아, 배 아파.
빡셌다, 이번 판도.
이게 뭐지 싶지만. <laughs>
쉬면 재미가 없.
<laughs> 혹시 쓰레기신가요? <laughs>